살고자 하는 자, 호구를 쳐라. 호구만 치면 당신도 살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자, 우리 동규의 바둑 채널에서 사실 호구를 다룬 것이 이번 처음은 아닌데요. 이게 이제 사활에서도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되고, 특히 사활에서 사용되는 호구는 약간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호구랑 다릅니다. 자, 사활에서 사용되는 호구는 뭐냐? 결국 살기 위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집을 냈다고 가정을 하면 조금 이해가 쉽습니다. 자, 이런 형태예요. 지금 이제 집이 중앙에 나 있는데 흑돌 네 개 중에 어떤 돌을 빼더라도 호구가 됩니다. 이 돌을 빼도 호구죠. 이 돌을 빼도 호구가 됩니다. 기가 막히죠. 어떤 돌을 빼더라도 호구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을 만들기 위해서는 호구를 쳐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 가운데 호구는 알겠는데 과연 이곳하고 이곳, 이곳 전부 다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사활에서 사용하셔야 할 호구가 되겠습니다. 자, 뭔지 한번 살펴보시죠. 아까 이제 집을 만드는 그 이제 전 단계가 호구잖아요. 이 모양 한번 보시죠. 흑이 한 번 더 두면 사실상 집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을 역시 호구라고 볼 수가 있고요. 굉장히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모양인데 아무튼 굉장히 중요한 사활에서의 호구가 되겠습니다. 이번엔 이 모양 보시죠. 단순한 한 칸 뜀인데 호구 덩어리입니다. 만약에 다음에 하나 놓게 되면 호구, 호구, 호구 한꺼번에 세 개가 생겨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한 칸 뜀 또한 굉장히 탄력이 있는 모양으로 실전에서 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을 해놔야 할 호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기가 막힌 호구인데요. 여러분들 아마 바둑 두실 줄 아시는 분이라면 이런 격언 다, 들여보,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의 일에 급소 있다. 이의 일에 급소 있다라는 것은 결국 이의 일자리가 호구이기 때문입니다. 왜냐? 흑이 한 번 더 두면 바로 집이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의 일자리 또한 호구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실전에서 이 호구들을 사용해서 어떻게 타개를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럼 우변의 흑돌을 직접 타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데요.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두실 첫 수는 아마 보통 여기가 아닐까 싶어요. 이게 문제로 나오지 않았다면 아마 여기를 거의 두셨을 텐데 백은 맞게 됩니다. 여기서 흑이 벌리더라도 백이 호구되는 자리를 이렇게 들여다보고 늘던가 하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뭐 흑이 이제 아주 쉽게 죽거나 하는 모양은 아닌데 이렇게 무거워져서는 흑의 실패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무엇이 문제였느냐? 결국 뻗은 수가 일단 첫 번째 문제인데요. 흑은 이렇게 호구를 치는 것이 첫 번째 좋은 수법이 되겠습니다. 자, 백이 단수치고 늘어가는 것은 여기서 흑이 젖히고 막을 때 잇고 막을 때 뻗기만 하더라도 이렇게 사궁이 돼서 살 수가 있는 모양이죠. 자, 그러면 백은 잡기 위해서 단수를 쳐놓는 것은 악수기 때문에 이렇게 젖혀서 이어서 잡으러 가야 합니다. 여기서 흑의 다음 수도 중요한데요. 호구를 쳐야 합니다. 근데 호구를 치는 자리가 A, B 두 군데예요. 어디가 좋을까요? 자, 이것은 사실 처음에 제가 올렸던 영상에서도 어느 것이 좋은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오늘 배우신 영상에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둘 중에 하나는 호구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예요. A부터 살펴보겠습니다. A. 보통 이렇게 두기 쉬운데 들여다보는 수를 당하는 순간에 흑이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이것은 호구를 어떤 호구가 좋은가, 호구인가 라는 강의를 했을 때 들여다볼 때 이어야 하는 자리는 좋지 않은 호구라고 했었죠. 지금은 이어야 하기 때문에 이 호구는 좋지 못한 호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B를 보겠습니다. B가 정답인데요. 이곳의 호구지만 호구가 하나가 아니라 사실은 이곳에도 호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A와 B의 자리에 동시에 호구를 만들 수 있는 O가 정답이고요. 이후에는 흑돌이 잘 공격을 당하지 않습니다. 자, 만약에 늘게 된다면 흑은 날일자로 달리고 막을 때 위로 올리면 이미 잡힐 모양이 아닙니다. 이렇게 막더라도 호구치고 뭐 이런 식으로 막고 잇는다거나 집을 낸다거나 혹은 단순하게 이렇게 호구만 치더라도 흑은 안에서 쉽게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B 쪽의 호구를 없애볼까요? 이번에는 흑은 밀고 늘 때 한 칸을 뛰어갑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흑이 이 자리만 두면 이미 집이 지금 날자리들이 많이 생기는 모양이기 때문에 중앙으로도 나간 흑이 쉽게 공격을 받을 것 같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살 때는 이 첫 번째의 호구와 그리고 백이 젖혀 이을 때 두 번째 호구, 이런 식의 요령으로만 둬주시면 타개가 쉽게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실전에서 이 호구를 어떻게 치고 공격하는 입장에서는 호구를 어떻게 방해하는지 한번 실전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실 모양은 흑의 미니 중국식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백이 여기서 이렇게 풍덩 뛰어들어간 장면인데요. 자, 일단 지금 이것만으로도 사실 강의 재료가 나오는데, 일단 백이 안에서 살아야 하고 흑은 안에서 살려주는 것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쌍방 간에 어떤 공방이 오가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흑의 다음 수는 우선 귀 쪽에서 백을 공격하는 수인데, 다음 A와 B, C, D 중에 어느 수가 백의 호구를 가장 방해하는 좋은 공격수가 될까요? 자, 아까 이 모양이 제가 호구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 하나 더 두면 집이 나는 모양입니다. 그렇다면 백에게 이 모양을 허용을 하면 안 돼요. 백이 지금 만드는 이 자리, 이 자리를 가주는 것이 잡으러 갈 때의 공격의 기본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잡으러 가는 상황이라고 했으니까 거의 잡으러 간다는 느낌으로 둬야 돼요. 근거가 생기면 곤란합니다. 정답은 이 처진 날일자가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걸로 이렇게 붙인다. 그것은 백이 늘어주는 것이 아니라요. 젖힙니다. 막을 때 단수를 하나 쳐주고 이을 때 한 칸으로 뛰어갑니다. 자, 이후에 흑이 뭐 여러 가지 공격 수단이 있기는 하지만 백에게 이미 이도를 허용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흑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했을 때 날일자가 일나무죠. 붙이고 빠지는 것을 선수한 다음 이렇게 호구 치면 바로 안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쉽게 공격이 안 되는 모습이에요. 지금 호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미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흑은 날일자를 갑니다. 이때 백이 똑같이 두는 것은 흑이 이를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한다거나 했을 때 밀고 막는 것이 똑같이 선수인데 지금 호구가 없어요. 아까 모양은 요 모양이었는데 지금 모양은 이 모양입니다. 돌이 안형이 없죠. 아까 전보다 훨씬 위험합니다. 아까 전에는 이 붙이는 수가 없더라도 백이 쉽게 죽을 모양이 아니었는데요. 예를 들면 입구자로 공격을 했을 때 이렇게 밀고 밀 때 호구만 치더라도 이 X 세 군데의 호구가 있기 때문에 쉽게 잡힐 모양이 아닙니다. 근데 지금은 흑이 처진 날일자를 해버렸기 때문에 호구 중에 하나가 사라져 있어요. 아까랑 똑같이 돈다고 했을 때 뭔가 좀 허술하죠? 여기를 둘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공격 방법입니다. 자, 이번에는 백이 어깨를 짚어서 나갑니다. 밀 때 늘어가는 것이 보통의 진행인데요. 여기 밀고 늘고 날일자로 공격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한다고 해서 백이 잡힐 모양은 아닌데요. 바깥으로 머리가 이렇게 계속 나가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자세히 보시면 들여다보는 것이 선수고요. 찌르는 것이 선수이기 때문에 호구가 아무 곳에도 어디에도 호구가 없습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바깥으로 나오기는 했지만 주변의 흙이 너무 튼튼하기 때문에 백이 좋지 않습니다. 상당히 피곤해요. 자, 그래서 백으로 프로들이 이렇게 두다가 개발한 수법이 뭐냐? 이렇게 막아가는 수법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얼핏 봤을 때 끊기는 게 있기 때문에 곤란해 보이는데 끊는 것은 이제 굉장히 복잡한 변화가 되고요. 아까랑 똑같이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고 날일자를 가요. 자, 아까랑 똑같이 나온 모양인데 지금은 백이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왜냐? 호구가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흑에게 만약에 봉쇄를 당한다고 하더라도 백이 호구 자리, 바로 보이죠? 이 자리만 가게 된다면 쉽게 잡히질 않습니다. 물론 이것을 두기 전에 이곳을 갖다 붙이는 것을 선수할 수도 있고요. 그럼 호구 자리가 세 개가 생기기 때문에 셋 중에 두 개만 만들면 돼요. 어느 정도 지금 한 구십 퍼센트 가까이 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바깥에서 백이 후수한 집만 만든다고 하더라도 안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것은 흑이 불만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흑도 끊어가고요. 막 이제 막 건너붙이고 호구치고 뭐 나가고 젖히는 이런 변화들이 있는데, 일단 이것들은 실전에 굉장히 어려운 변화들이기 때문에 오늘 변화 주제에서 바, 벗어나는 형태이므로 일단 이 모양은 차후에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굉장히 재밌는 모양이었습니다. 서로 간의 호구를 없애기 위한 붙임이 아닌 이 처진 날일자, 그리고 어떻게든 호구를 만들기 위한 이 막는 수법, 이런 요령만 배워가신다면 실전에서 대마를 공격하실 때나 혹은 대마를 타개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가셔야 돼요.